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만약 그게 영원하지 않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베드로전서를 보면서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진짜 가치가 뭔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입니다. 우리 삶의 가치를 돈으로 매길 수 없다면 도대체 그 기준은 뭘까요? 솔직히 대답하기 쉽지 않은 질문이죠. 사도 베드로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답을 찾아가는 첫걸음으로 베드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관점을 제시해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면서 동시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모습을 함께 봐야 한다는 거죠. 좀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바로 이 구절인데요. 정말 놀라운 균형 감각을 보여주죠. 우리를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이시면서 동시에 모든 것을 공정하게 판단하시는 심판주이시라는 거죠. 이 두 가지 사실을 마음에 품고 사는 게 우리 삶의 태도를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 그러니까 경외함이라는 건요, 무서워서 벌벌 떠는 그런 공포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뭐랄까 너무나 위대하고 거룩한 존재 앞에서 느끼는 깊은 존중과 경이로움에 가깝죠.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동안 바로 이 경외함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나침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경외함으로 사는 삶이 대체 우리 구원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베드로는 우리 구원의 가치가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값을 매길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라고 설명하기 시작하거든요. 이것 좀 보세요. 베드로가 정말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죠. 한쪽에는 뭐가 있죠? 반짝거리지만 언젠가는 녹슬고 사라질 은이나 금, 그리고 조상들로부터 그냥 의미 없이 물려받은 헛된 삶의 방식들. 이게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에요. 그런데 다른 한쪽에는요? 흠도 점도 없는 어린 양, 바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있습니다. 이건 영원한 거죠. 이 둘은요, 애초에 같은 저울에 올릴 수조차 없는 겁니다. 네, 맞아요. 딱 하나. 우리의 구원을 위해 치를 수 있었던 대가는 정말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의 완전하고 다시는 없을 단 한 번의 희생, 바로 그거였죠. 이렇게 값을 매길 수 없는 구원을 받았다는 건 그냥 우리 삶에 좋은 일 하나가 추가된 정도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존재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이걸 거듭남이라고 표현하죠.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자, 이 구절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거듭난 것, 즉 다시 태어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뭐로 됐을까요? 바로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라고 하죠. 이 새로운 생명의 근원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썩지 아니할 씨가 도대체 뭘까요?
베드로는 아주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그건 바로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썩지 않는 씨앗이 우리 마음에 심겼어요. 그럼 거기서 자라나는 생명도 당연히 썩지 않겠죠. 우리의 새로운 생명과 정체성이 바로 이 영원한 말씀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이걸 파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에게는 영원한 기초가 생겼습니다. 그럼 이 기초가 이 세상의 다른 것들과는 얼마나 어떻게 다를까요? 이제 베드로가 정말 강력한 이미지를 사용해서 그 차이를 확 와닿게 설명해 줄 겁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고 말해요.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죠. 우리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여기는 인간의 모든 성취, 아름다움, 권력, 이 모든 게 사실은 잠시 피었다 지는 들꽃과 같다는 거예요. 정말 순식간이죠. 이 비유가 우리한테 정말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 그럼 당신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건 뭡니까? 우리가 목숨 걸고 쌓아올리는 커리어, 재산, 사람들 평판, 이런 것들도 결국엔 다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다면 과연 우리는 안전한 걸까요? 우리 삶의 기반이 너무 약한 거 아닐까요? 자, 그럼 이 영원한 진리를 지금 여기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으로 한번 가져와 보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이천 년대 디지털 문화가 막 떠오르다가 이천십 년대는 소셜미디어가 모든 걸 지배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에이아이, 가상정체성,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이게 최고야 라고 생각했던 가치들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변해버립니다. 어제의 힙한 게 오늘의 촌스러운 게 되는 세상이잖아요. 결국 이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어디 위에 내 삶을 짓고 있는가? 소셜미디어 좋아요 개수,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주식시장, 사람들의 여론, 내 명함에 찍힌 직함, 이런 것들 위에요? 이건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죠? 파도 한 번이면 다 쓸려나갈 수 있는, 아니면 그 어떤 폭풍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내 삶을 세울 것인가? 이 선택의 문제인 겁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우리는 결국 처음 던졌던 그 질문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사라질 것들 위에 세워져 있나요? 아니면 영원한 것 위에 세워져 있나요? 아마 오늘 하루 내가 어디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무엇 때문에 웃고 우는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나의 진짜 대답이 아닐까 싶습니다.